주방 필수템 이거 사세요. 주방에서 필수로 갖춰야 할 제품 비교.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집에 쌀 저장할 때 이게 필수템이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Shipshape 원터치 밀폐형 계량 쌀통 잡곡통임. 이게 뚜껑을 딱 누르면 열려서 습기 걱정 없이 보관 가능하고 계량 기능 덕분에 적당히 덜어쓰기도 최고임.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두 가지 사이즈로 선택 가능해서 가족수에 맞춰 사면 완벽함. 중국산이지만 품질은 good good. 집에서 깔끔하게 저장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코멧 키친 음료 정리용 자동 디스펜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냉장고 속 음료가 자동으로 정리되는 마법 완전 신세계임. 앞에서 하나 꺼내면 뒤에서 쏙 앞으로 굴러오는 구조라 음료 꺼내기가 너무 편함. 작은 캔부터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까지 다양하게 들어가는데 냉장고 안에 깔끔하게 수납되니까 기분도 좋아짐. 화이트톤의 심플한 디자인은 덤으로 냉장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조립도 쉽고 공간 활용도 대박이라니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냄새먹는 달걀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냉장고 문 열 때마다 은근히 올라오는 잡냄새 때문에 스트레스였는데 이 귀여운 달걀 하나로 해결. 달걀처럼 보여서 인테리어 효과도 덤이라니 냉장고 안이 훨씬 깔끔해진 느낌임. 그냥 원하는 곳에 놓기만 하면 되니까 사용법도 간단하고 무향이라 음식 고유의 향을 방해하지 않음. 신발장 옷장에도 쓸 수 있는 다용도 탈취제라니 완전 개이득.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